생수 싫어하는 사람이 있을 수 있어. 약간 그 물비린내 난다고 생수 싫어하는 사람이 있을 수 있거든요. 근데 이거면 그냥 갈증이 그냥 스르륵 사라지지. 이거 제가 이거 그냥 맨입으로 먹기 조금 미안해가지고 어떻게 뭐 내려가셔서 커피라도 한 잔 하실래요? 커피는 제가 살게요. 사실 자만추 할 수 있으면 자만추 하는 게 제일 좋죠. 근데 이제 그게 힘들다 보니까 인만추를 하게 되는 건데 뭐 씨, 인만추도 사실 다 성공적인 건 아니에요. 근데 제가 다니는 회사가 남초고, 그러니까 회사 말고 이제 뭐 약간 동호회나 뭐 이런 다른 활동을 좀 해야지. 운동 동호회라든지 뭐 자전거 동호회라든지 아니면 뭐 사진 찍기 동호회라든지 <laughs> 뭐 약간 이런 데 가서 약간 그런 활동을 하는 거지. 그러다 보면 이제 뭐 이렇게 아름아름 좀 이렇게 좀 괜찮으신 분 있으면은 살짝 이렇게 또 어필 한번 해보고 뭔가 아니다 싶으면 이렇게 물러나고 약간 이런 게 또 묘미 아니겠습니까? 등산 가서 만날까요? 등산 좋아해? 그럼 등산은 괜찮지. 등산 괜찮죠. 근데 이제 약간 그 젊은이들 위주로 있는 그런 데 가야 돼. 안 그러면 이제 막 5, 60대 아저씨들, 어머니들 있는 데 가면 약간 이렇게 불륜의 현장을 계속 맛볼 수 있거든요. 아, 물도 근데, 물도 생수 안 된다. 생수 안 된다. 생수는 다 갖고 있단 말이야. 생수 다 챙겨오지. 등산 가는데 생수 안 챙겨오겠어? 자, 잘 들어. 보리차. 보리차다. 보리차다. 얼린 보리차다. 그냥 생수 안 된다. 얼린 보리차다. 아, 그러면은 바로 뒤집어지지. 어머, 보리차요? 어머, 아, 내 갈증 해소해줄 수 있을 것 같아. 막 이러면서 바로 그냥 다 그냥, 아유, 꿀떡꿀떡 넘어가지. 차가운 보리차. 이거면 그냥 갈증이 그냥 싹 사라지지. 아, 이런 팁 아무 데서나 못 구해, 이런 거. 이거 비싼 거야, 이런 팁. 보리차 열대통 얼려서 등산 가방에 넣어둬야겠다. 안 돼. 근데 그거는 너무 무겁잖아. 2개 정도가 딱 적당해. 왜냐? 나 하나 마시고, 그 이제 관심 가는 사람 하나 딱 주고, 아, 이거 제가 얼려왔는데 이거 드실래요? 하면서, 이거 뭐예요? 생수가 아니네. 이거 뭐예요? 이러면, 아, 보리차예요. 제가 직접 얼렸어요. 이걸 직접 얼리셨어요? 아, 나 저 보리차 좋아하는데. 보리차 싫어하는 사람 세상에 없다. 이거 분명하다. 보리차 싫어하는 사람 1도 없어요. 생수 싫어하는 사람 있을 수 있어. 약간 그 물비린내 난다고 생수 싫어하는 사람 있을 수 있거든요. 근데 보리차 완전 다 좋아한다. 완전 보리차 싫어하는 사람 없다. 진심이다. 그럼 보리차 딱, 딱 이렇게 해가지고 뭐야. 이거 저 주시려고 얼려오신 건 아니죠? 이러면, 아, 들켰네. <laughs> 야, 이렇게 한번 해주면은, 뭐야. 그 사람 이제 마음, 이게 갑자기 심쿵한다고. 아, 이제 그러면 이제 그때부터 살짝 이제, 아, 근데 뭐, 등산 이렇게 저희 자주 하는데, 뭐 앞으로 하산하고서 저희 이제 커피나 한잔 하시러 갈래요? 약간 이렇게 물어봐. 그러면, 아, 커피요? 아, 그래요. 뭐 보리차도 주셨으니까 커피는 제가 살게요. <laughs> 이러고 이제, 진행되는 거라고. 살짝 이렇게 뭐 약간 호구조사 같은 거 살짝 하고서 몇 살, 근데 저희가 아직 이름도 모르고 나이도 모르네요 하면서, 아, 저는 뭐 나이는 몇 살이고, 아, 이름은 뭐 박혜숙이에요. <laughs> 뭐, 아, 박혜숙 너무 옛날 사람 이름 같다. 약간 이수지예요. 이름도 너무 예쁘시다. <laughs> 약간 <laughs> 딱 이제 그런 식으로만 하면요. 아, 뭐 새로운 인연 만나는 건 뭐 개싹 가능이지. 어렵지도 않지, 어렵지도 않지. 아니, 근데 보통 사돌이가 다 자만추로 만나왔다 그랬잖아. 그럼 그때 당시에는 어떤 식으로 만났었는데? 아, 회사 경리도 만나고 곱창집 알바생 번호도 따고, 아, 뭐 아주 그냥 뭐 야무지게 만나고 다녔네. 회사가 남초여서 뭐 못 만날 그게 없고 뭐 알바생 번호도 따고 이렇게 해서 만났으면 야, 제대로인데? 이 자만추의 그 저기 뭐냐 신인데 그냥? 아, 회사를 때려치던가 해야지 여자가 생길 거가. 아, 무슨 소리야. 또 곱창집 가가지고 알바생 저기 번호 따면 되지. 무슨 소리 하는 거야. 아니, 보리차 2개 얼려. 어? 사돌아, 언니가 꿀팁 알려줬잖아. <laughs> 보리차 알려줬잖아. 어? 아, 보리차 딱 마셨으니까, 아, 이거 제가 이거 그냥 맨입으로 먹기 조금 미안해가지고 어떻게 뭐 내려가셔서 커피라도 한 잔 하실래요? 커피는 제가 살게요. 응, 신나 신나. 언니가 알려준 대로만 하잖아. 바로 뭐 그냥 사귈 수 있지. 지금 우리 사돌스가 원래 그 이제 자만추 하던 그게 있기 때문에 그 이유는 어렵지 않을 것 같아. 이렇게 딱 물꼬만 트면은 바로 그냥 진전 그냥 후다닥 될 것 같은데? 아, 잠깐! 두고 가셨어요. 구독, 좋아요 부탁해요. 상매에 적어놔야겠다. 뭐 어떤 거 보리차? <laughs> 보리차? 적어놔, 적어놔. 까먹지 말고 두 개다. 두 개다. 등산 동호회 빨리 검색어 빨리 쳐봐봐. 이 다음 카페 이런 데 안 되고 네이버 카페여야 돼. 동호회는 약간 그쪽이 더 활성화돼 있는 걸로 내가 알고 있어요.